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교회 와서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사 사하여 주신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기 원합니다. 들어오시기를 환영합니다. 나를 자녀 삼으셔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옵소서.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셨고 내가 자녀 됐으니 이제 이후에 기도하면 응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천사들을 통해서 군생활하는데 문제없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나의 일생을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할렐루야. 자.